힘들어서 말이 안 나와요. 사실은 지금 이 시간이 가장 힘든 시간이에요. 에너지 다 떨어지고 발바닥 불티 나고 햇살은 겁나 뜨겁고 지금 여기가 보령 실내 테니스장이 엄청 크게 있습니다. 우리 바이크 오빠들도 주말이라서 나들이 왔나 봅니다. 여기 지금 언덕길이고요. 사실은 지금 굉장히 예정된 시간보다 조금씩 delay 되고 있는데, 근데 이렇게 걸어 다니니까 <laughs> 장운동이 엄청 됩니다. 막 천연가스가 어마어마하게 추진력으로 막 나오거든요. 뿡뿡뿡뿡. 그리고 정말로 장운동이 많이 돼서 그런지 화장실 너무 열심히 다녀요. 하루 3번씩. 아, 괴로워요. 어떻게 길 가면서 국토종주하면서 하루 3번씩 화장실을 가서 큰 거를 볼 수가 있어요. 아, 장운동 너무 격하게 됩니다. 막 천연가스도 엄청나게 나오고요. 내 뒤에 아무도 없게 망정이지. <laughs> 여기가 보령 종합경기장입니다. 보시겠어요? 자, 아, 뒤에가 보이시나? 네, 보령 굉장히 큰 체육센터입니다. 보령 종합경기장에서는 주로 어떤 행사들이 일어나지?
되게 힘들어요. 막 얼굴에 땀도 엄청 나고요. 여러분들 응원이 저에게는 에너지입니다. 아, 에너지 딸려. 보령 종합경기장 보이시죠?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와.